성공으로 가는 위대한 비밀의 규칙은 없다. 성실하고 약속을 잘 지키고 허세를 부리지 않고 친절을 베푸는 것과 같은 작은 비밀이 있을 뿐이다. 일론 머스크는 2020년 6월에 올린 트윗에서 나는 일주일 내내 하루 16시간, 1년 52주를 일하는데 사람들이 나를 행운아라고 부른다 라고 올린 적이 있다. 세계 최고 부자도 인생이 이렇게 만만하지 않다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있고 또 한편으론 무엇이 그의 워라밸인지 잘 알 수 있는 글이다. 나는 누군가에게는 이 글이 엄청 기분 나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 그럼에도 쓸 수밖에 없었다. 책임지지 않을 사람들의 어줍잖은 위로가 얼마나 많은 인생을 힘들게 할 것인지 알기 때문이다. 한 명이라도 개미 귀신의 모래구멍에서 빼내어 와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젊은 친구들이여, 이것은 현실이다. 나는 이 글을 쓰는 현재까지 부채가 전혀 없다. 내가 이런 극단적인 무차입 경영을 하고 있는 이유는 개인적인 트라우마 때문이다. 사업을 하면서 신용카드 돌려막기를 하고 무모한 도전을 이어가던 젊은 시절이었다. 은행에서 부도수표 때문에 걸려오던 전화의 공포가 아직까지도 남아있기 때문이다. 사실 부채에는 좋은 부채와 나쁜 부채가 있다. 나는 나쁜 부채를 멀리하겠다는 결심 때문에 좋은 부채까지 밀어내고 있었던 것이다. 물론 지금도 여전히 나쁜 부채를 사용할 생각은 절대 없다. 그러나 좋은 부채는 이제 사용해도 될 만큼 자랐다. 두꺼비를 다시 만져볼 때가 된 것이다. 회계학의 기준에서 보면 자본과 부채를 합친 것이 자산이다. 단순하게 생각하면 왜 부채를 자산이라고 말하는지 언뜻 이해가 되지 않는다. 5억 원짜리 집을 4억 원의 융자를 받아 산 사람이 자기 자산이 5억 원이라고 말하는 것처럼 어폐가 있게 들리기 때문이다. 자산, 자본, 순자산, 재산 같은 단어는 회계적으로는 구분되어 명확히 사용된다. 하지만 일반인들은 모두 갚고 나면 얼마인가 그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빚은 그저 남의 돈이라고 생각하고 가능하면 멀리 하려는 게 일반적이다. 사실 돈은 빌리는 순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돈이 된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 곧 내 자산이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을 자산이라고 생각하면 빚도 많아질수록 부자가 되는 것이다. 단지 조건이 붙는다. 이 조건에 맞게 돈을 사용하면 좋은 부채가 되는 것이고 이 조건을 어긴다면 나쁜 부채가 된다. 사실 부채는 좋은 부채나 나쁜 부채가 원래 정해져 오는 것이 아니다. 단지 각 개인이 이 부채를 친구로 만들 것인지 아니면 악당으로 만들지를 스스로 결정하면 된다. 부채를 좋은 부채로 만들기 위해서는 다음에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하다. 첫째, 소비에 사용하면 안 된다. 단순 지출, 여행, 채무 변제 같은 곳에 사용하면 나쁜 부채를 더 불러들이게 된다. 반드시 추가 이익이나 자본 확장이 일어날 곳에 사용해야 한다. 두 번째, 나에게 일정한 수입이 있고 이후 이 부채로 일정한 수입이 발생하도록 만들어 놔야 한다. 아무리 좋은 투자라도 일정한 현금 흐름이 보장되지 않는다면 숨이 막히게 된다. 즉 다시 말하면 내가 부채의 이자를 일정하게 지불할 여력이 있거나 부채 자체가 발생시킨 이익이 이를 대신할 수 있어야 한다. 마지막으로 투자에서 나오는 자기 자본 이익률이 내 부채에서 발생하는 이자보다 높아야 한다. 투자 이익이 부채 이익보다 적다면 당연히 이 부채는 나쁜 부채가 된다. 연이율 3%짜리 융자를 받았다고 가정해보자. 연이율 6%짜리 빌딩을 샀다면 이자를 낸 후에는 3%의 수익이 남는다. 만약 회사가 제품을 만들어 30%의 이익을 남기고 있는데 공장을 증설해 돈을 더 벌 수 있다고 가정해보자. 이때 5%의 이자로 융자를 받아 추가 생산 라인에서 25%의 이익을 남길 수 있다면 이것은 좋은 부채다. 다시 말해 내 주머니에서 돈을 가져가는 부채는 나쁜 부채이다. 하지만 나에게 돈을 가져다 주는 부채는 좋은 부채다. 내가 통제하지 못하는 부채는 나쁜 부채고 내 통제 안에서 움직이는 부채는 좋은 부채이다.
대기업들이 이런 부채를 이용하지 않았다면 커지지 못했을 것이다. 부동산에 투자하는 사람들도 비슷하다. 하지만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다. 이 글은 부채는 괜찮을 거야 라는 메시지로 듣지 않기 바란다. 부채는 여전히 무서운 것이 맞다. 칼을 다룰 줄 모르는 사람은 제 살을 자를 수 있다. 하지만 칼을 잘 사용하면 훌륭한 요리를 만들 수 있는 것이다. 다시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겠다. 칼은 여전히 위험하기 때문에 아주 조심히 다뤄야 한다. 성공으로 가는 위대한 비밀의 규칙은 없다. 성실하고 약속을 잘 지키고 허세를 부리지 않고 친절을 베푸는 것과 같은 작은 비밀이 있을 뿐이다.
Hey guys, be smart with your time. Life goes on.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 and have a good day. Bye.